새벽날개 내 비둘기 내사랑. 일곱 번째, 주없이살수없어. 요한복음12장. 주님이 정말 고맙고 사랑스러워서 자기의 전부인 귀한 옥합을 깨뜨려 그에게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신 주님은 천한 우리이지만 정말 사랑하시기에 이 길이 아니면 우리가 정말 비참하기에 우리의 온 전심의 사랑을 기꺼이 받아주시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기에 그리고 우리를 진정 사랑하시고자 진토에 던지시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버리고 미워하도록 하기 위한 깊은 이유에서였습니다. 즉, 나에게 나를 빼앗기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까지 괜찮아 보이던 나를 미워하지 않고서는 주님을 사랑하여 따라갈 수 없는 경지로 몰아넣으신 것입니다. 마치 저 밤하늘에서 캄캄해져 버린 나를 보지 않은 채 새로운 밝음의 나를 보고자 함 같았습니다. 자기를 인하여 울려면 얼마든지 울 수 있는 환경일 것입니다. 거기서 자기를 벗어버리고 주님만, 주님만 택하여 갈 것입니다. 자기를 미워하기에 주님만 사랑한다는 것은 이젠 더욱 의지적인 것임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정말 이 진토 속에서는 주님만입니다. 그리고 정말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형제여, 불평치 마십시오. 형제에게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남기시기 위한 그의 정말 뜨거운 사랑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덟 번째, 주없이살수없어. 고린도후서13장.
뚜렷한 생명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던 주님이 자신을 감추실 때는 그 언제나 그러하듯이 고적해질 수밖에 없답니다. 하지만 사도는 보이지 않는 그를 의지하는 한 마음으로 믿음에 서 있었고 또 우리에게도 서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숨으실 때 그에 대한 가장 합당한 자세는 이 이외에 달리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이 믿음이 자기의 사도됨을 유지하기 위한 방편은 아니었습니다. 즉, 그가 영적으로 그러한 자라는 것을 지탱하기 위한 수단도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라고 서슴없이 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더 나아가서 자기의 이런 연약 속에서도 형제의 강함을 기뻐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자기의 연약, 자기의 버림받은 것 같음 속에서도 진리를 벗어나지 않겠다는 이 마음, 오히려 진리를 위하겠다는 이 마음은 그 어떤 연약, 버림받은 것 같음 속에서도 주님 없인 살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주님의 십자가의 최후에 하나님을 부르짖는 그 깊은 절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정말 주 없인 살 수 없기에 버림받는 것 같을지라도 의지하는 믿음이고요. 주 없인 살 수 없기에 정말 약할지라도 주님 기쁘시게 하고자 애쓰는 마음이었습니다. 그가 붙든 것은 진정으로 사도가 아니라 주님이었고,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었고, 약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만 주님이 보이지 않던, 버리시는 것처럼 보이던 주님 없인 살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